어떻게 하면 언니처럼 빨리 그렇게 쉽게 뺄 수 있어요가 대부분 전제로 깔려있더라고. 제가 이거 초반부터 말씀드릴게요. 쉽고 빠르게 다이어트 방법 없어요. 그거 생각하신 분은 안 보는 게 좋을 거예요. 그 게시글에 다이어트 방법 알려준다고 댓글 남겨달라 그랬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진짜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일단 저는 68kg에서 48, 9kg까지 뺐다가 지금은 먹으면 50kg까지 나오고 사실 지금 근육량을 좀 많이 늘려놓은 상태여서 50kg 초반, 그러니까 밥 먹고 저녁에 됐을 때 옷 다 입고 그럼 벗으면 49라는 거야. <laughs> 뭔지 아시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총 20kg 뺐는데 사실 정확히 얘기하자면 20kg까지 아니고 18kg라고 할 수 있지만 뭐 쉽게 그냥 20kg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유지를 5년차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이거를 말씀드리자면은 저한테 다이어트 때 술 먹고 싶을 때 어떡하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전 마셔요. 술 마십니다. 대신 술을 이만큼 따르고 물이나 탄산수 비율을 1대1 정도로 섞습니다. 그리고 깨작깨작 마셔요. 와인 마시대기. 취할 정도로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짠! 오늘도 고생했어요. 방금 서준맘 성대모사 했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제가 질문 중에 내가 뭐 전문가스러운 대답을 못할 것 같거나 중복된 것들은 많이 걸렀고, 그리고 제가 모르는 거, 답할 수 없는 것들을 조금 걸렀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최대한 대답해 줄 수 있는 만큼 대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녁 야식 먹을 때 이런 거 저는 쌈이나 야채 이런 거 많은 위주로 좀 먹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과메기 이런 것도 원래 반 잘라서 먹는데 지금 가위를 가지러 가는 게 굉장히 귀찮지 않습니다. 귀찮아한다는 것 자체가 다이어트 실패인 거예요. 전 가위 가져올 거예요. 그리고 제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작게 해서 한 입에 먹을 거 두 입으로 나눠 먹습니다. 이거 뭐 아 저렇게 깨작깨작 먹어서 어떡해 라고 할 수 있고 복 날아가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사람들이 있건 말건 고깃집 가서도 고기를 3분의 1, 4분의 1로 잘라 먹어요. 저를 위해서. 그리고 아우 염병, 어머 난리다, 어머머머. 그리고 미리 말해요. 나 먹을 때 좀 깨작거릴 수도 있다, 미안하다라고 미리 양해를 구하는 편이고, 이제 제 지인들은 다 알아가지고 사실 별말 안 합니다. 고추 넣고 짠. 이렇게 깨작깨작. 맛있다. 자, 그러면 질문부터 성심성의껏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헐, 모태마름 아니었단 말이야?
라고 하는데 모태마름이요? 저는 아기 때부터 통통했어요. 저도 모태마름이 너무 부러운 것 같아 진짜. 근데 살을 빼고 나니 모태마름보다 약간 퉁퉁했던 사람이 살을 빼는 게 좀 더 뭔가 글래머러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뭐라 해야 되지? 좀 몸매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왜냐면 깡마름은 진짜 팔다리가 깡 말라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저는 진짜 뼈대도 진짜 굵거든요. 근데 좀 더 건강한 느낌은 사실 있긴 해요. 근데 모태마름 진짜 부럽다.
식욕 참는 법, 소식하는 방법이라고 물어봤는데
너무 좋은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이게 말이 쉽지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맞아. 사실 다이어트는 말이 너무 쉬워요. 저는 많은 성공과 실패를 거듭하면서 빼고 찌고 반복을 한 3, 4번 이상을 했던 것 같아요. 거의 10kg씩. 그래서 사람들 매번 만나면 야 살 빠졌다, 매번 만나면 야 너 살쪘다, 살 빠졌다, 살쪘다 이렇게 반복으로 살았는데 식욕은 배부르지 않는 만큼 먹으면 계속 먹을 수 있어요. 깨작깨작. 너무 어렵죠? 근데 거의 대부분 다이어트 성공하고 오래 유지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얘기 하는 거 알아요? 절대 배부르지 않을 만큼 먹는다.
식단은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일주일 브이로그 올렸잖아요. 이쪽에 제가 그 링크 타서 가는 거 올려드릴게요. 식단은 너무 맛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미밥에 닭가슴살, 현미밥에 고등어, 현미밥에 미트 있거든요. 소고기로 만든 패티 그렇게 먹거나 했는데 PT쌤들이 저한테 평소 식단 자체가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탄수화물이랑 이 단백질 비율이 1대1, 만약에 모르면 그냥 그렇게 1대1로 먹으면 된다고 하셨고, 그리고 현미밥도 130g짜리로 시켜 먹거든요. 그리고 배가 안 찰 것 같으면 야채나 이런 걸 좀 많이 먹고, 요새는 닭가슴살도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밥이랑 먹어도 아 어떻게 닭가슴살에 밥을 먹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약속 많을 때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조금씩 배 안 부르게 먹으면은 모임도 나가서 먹을 수 있어요. 배 안 부르게 먹고
정체기일 때 멘탈 관리법도 중요합니다.
엄청 계획적으로 하고 빡시게 하고 나는 언제까지 몇 킬로를 뺄 거야 라고 했을 때 정체기가 오고요. 나는 언제까지 몇 킬로를 뺄 거야 라는 거 없이 평소 식단과 평소 운동을 하면은 정체기라는 게 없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몸무게를 줄이는데 급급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는 몸무게를 안 잽니다. 저 최근에 일주일 브이로그 한다고 그것 때문에 몸무게 재본 거고, 뭐 PT 할 때 인바디 하려고 재는 거지 저는 몸무게를 평소에 안 재요. 몸무게 연연하지 않아요. 몸무게는 중요하지 않아요. 너무 냉정한가? 죄송해요. 근데 다이어트 성공하고 오랫동안 유지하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요. 대답이야 다 다르겠지만 몸무게를 줄이는데 급급하는 다이어트는 거의 대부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전에 엄청 빡 뺐을 때 굶어서 막 다이어트, 좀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저는 약을 먹은 적이 있어요. 양약도 한약도 다 해봤거든요. 양약 먹었을 때 48kg, 그리고 지금 운동해서 48kg의 몸은요 극과 극이에요. 아예 다릅니다. 같은 48kg. 그건 즉 뭐다? 몸무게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그때 47kg, 지금의 50kg, 지금 50kg가 훨씬 날씬하고 몸이 이뻐요.
생리전 증후군 때 유독 식욕이 올라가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 그거 있어요. 눈바디를 하거든요. 옷을 입었을 때 옷 핏도 다르고 살이 쪘어. 항상 그러면은 생리 1, 2주 전이야. <laughs> 붓긴 부어요. 대신 그때 아 어차피 난 찌니까 하고 막 먹으면 진짜 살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딱 생리 시작하고 첫째 날, 둘째 날부터 쏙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리 때는 무조건 찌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이제는 덜 스트레스 받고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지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평소를 식단하고 운동을 하면 생리 때 살찌는 거, 야식을 먹어야 하는 거, 저녁 약속을 나가야 되는 거, 그게 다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제 루틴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이제 저는 라디오를 나가니까 그러면 7시 반, 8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가서 절대로 가서 1시간 동안 빡센 운동을 하지 않아요. 한 20분 정도 런닝머신 아니면 30분 정도 천국의 계단 정도. 속도도 엄청 빠르지 않습니다. 인클라인이라고 하나? 높이를 좀 올리고요. 빨리 걷기, 뛰기 그런 런닝머신, 그리고 막 천국의 계단 막 속도 높여가지고 올리는 거 너무 싫어해요. 대신 20분이라도 30분이라도 스트레스 안 받을 만큼 운동하는 것 자체, 그 자체만으로도 다이어트 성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성공도 했고요. 그렇게 간단한 운동을 하고요. 아침 한 9시, 10시 정도에 매니저님이 픽업을 오십니다. 스케줄을 띱니다. 거기서 고구마나 계란 아니면 배고프면 중간에 거기서 피자 시키면 피자 한 조각 정도 절대 배 안 부르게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또 일정 있으면 치킨 먹으면 두 조각 정도 배 안 부르게 천천히 그냥 먹고요. 저녁에 와서 또 운동 가서 식단을 하고요. 저녁 운동도 오전에 2, 30분 했으니까 저녁에도 부담이 없는 거야. 나눠서 해요, 운동을. 그 저녁에도 그냥 컨디션이 너무 좋다 그러면 근력 운동까지 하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러면 20분 정도 런닝머신 그냥 걷기 정도 끝. 그렇게만 해도 하루에 300에서 500칼로리가 소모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유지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물론 감량을 하려면 여기서 운동량을 늘리고 식단을 좀 해야 되는데 그냥 유지만으로는 이 정도는 충분하다. 그리고 살이 좀 쪄있는 분은 이것만 해도 살이 빠지실 겁니다. 저는 일단 급급한 살은 다 빼놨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겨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저도 많은 경험하면서 느낀 게 겨울이라고 살이 찌고 여름이라고 살을 빼고 너무 불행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그냥 식단을 습관처럼 한 다음에 만약에 급하게 뺄 일이 있어. 이번에 제가 그 시상식 갔던 것처럼 저는 이미 몸이 기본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1, 2kg만 빼면 되니까 그거에 대한 큰 스트레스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55kg인데 50kg까지 중요한 날 빼야 돼. 뭐 5kg를 빼야 되잖아. 굶고 운동하고 난리를 치는데 그냥 기본 몸무게를 49, 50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급하게 뺄 살이 없으니까 그건 너무 좋음. 다이어트 기간 동안 단 음식을 어떻게 참았냐. 나이 먹으니까 진짜 당이 땡기더라고. 그럴 때 단백질 초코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좋지만 평소 식단을 할 수 있다면 단 음식도 가끔은 먹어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단 음식을 먹었다 그러면은 그날 밥은 생략하는 편이에요. 그걸 밥으로 대신 때웠다? 참는 방법 뭐 있겠습니까? 이 악 물고 참아야지. 근데 달라진 점은 옛날에는 되게 쫀득하다 이거. 옛날에 저도 막 허벅지 꼬집어가면서 울면서 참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식을. 그때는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막 엉엉 울면서 막 먹고 싶은데 막 참으니까 진짜 맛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 너무 좋아. 다이어트 음식으로 대체를 합니다. 너무 좋은 게 많아서. 그거 아마 제 영상에 많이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 음식.
식욕 컨트롤이 안 돼요. 술도 좋아하는데 어떻게 참나요?
와, 근데 이게 반복이지 않아요? 식욕을 참다가 술을 마셔. 그러면 식욕이 돋아. 그럼 또 폭식해. 그럼 반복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술을 좋아해서 저도 주 5, 6일은 마셔요. 대신 전 절대 안 취하게 마시고, 그리고 안주도 굉장히 소식하고 조금씩 먹어요. 배부르지 않게 먹는 것 자체가 진짜 그게 어렵다고들 하잖아. 꾸미고 옷 입고 하면서 그 전보다 남들에게 더 좋은 대우를 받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뚱뚱하다고 대우를 못 받는다는 건 아니고 내가 자존감이 올라가요. 이쁜 옷을 입고 내가 바뀌어. 예를 들어서 자신이 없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옷으로 감싸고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다면 지금은 옷 딱 갖춰 입고 당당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다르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내 마인드가 다르니까 자신감이 올라서 하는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거야. 갑자기 말하는데 추천 미안. 이거 이렇게 소스 넣기 좋고 이렇게 이렇게 앞접시인데 전자레인지도 가능. 금액도 저렴. 쿠팡에서 샀어요. 짱. 4개 들어있는데 너무 좋아. 잘 식히고. 기절이죠? <laughs>
일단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들어가는데 뭐부터 시작하긴 그냥 지금 일어나서 걸으세요. 그거부터 시작입니다.
다이어트 전에는 어떤 식단으로 살았는지 궁금해요. 다이어트 운동이 필수일까요?
사실 식단이 8, 90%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식단으로 하면은 빠질 수 있는데 운동하면 확실히 몸은 다르게 빠져요. 훨씬 이쁘게 빠져요. 근데 사실 식단이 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거의 대부분 트레이너 쌤들도 그러지 않나? 그리고 굶어서 빼는 것보다 운동해서 빼는 게 훨씬 더 성취감도 쩐다.
운동해서 뺀 거는 진짜로 내가 고생해서 뺀 거잖아. 노력하고 땀 흘리고, 그리고 진짜 뿌듯해. 막 짜릿해.
독하게 맘먹은 계기와 어떻게 멘탈 무너지지 않고 성공.
독하게 맘먹은 계기는 제가 살을 빼고 운동하면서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뭘 해도 너무 자신감이 붙었어요. 근데 이건 누구나 다 그럴걸? 살이 찌면 되게 막 숨고 싶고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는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저 역시 막 숨어 다니고 그랬는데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꾸미고 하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대우해주더라고요. 내 자존감 문제였어요. 자존감. 저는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내 자신을 사랑하는 거.
술을 사려온 것 같은데 어떻게 마셨는지.
저 아까 말했듯이 술 먹을 때 무조건 야채 위주로, 예를 들어서 야채 곱창 먹으면은 야채 위주로, 닭갈비 먹을 때 야채 위주로, 주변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위주로 좀 많이 먹었고 절대 취할 때까지 먹지 않습니다. 도움 돼요? 제 이야기가? 너무 정석으로만 얘기하지 않아? 다이어트에서 5년 동안 유지할 확률이 0.05%래요. 나 방송에서 봤거든?
식사에도 잡혀서 어쩔 수 없이 칼로리 높은 떡볶이나 마라탕 같은 내가 샐러드 시키기 좀 그렇다.
그냥 평소에 식단하세요. 그러면은 <laughs> 먹어도 돼요. 찍지 말까? 나 이거 업로드 할 수 있을까? 근데 실제로 다이어트 성공하신 분들이나 주변에서 이거 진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진짜 이게 정답 아니에요? 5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건 5년 동안 이러면서 다이어트해서 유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습관화가 돼야지, 일상이 돼야지. 안 그러면 무조건 다시 찌더라고. 저도 5년 내내 다이어트하고 있고 5년 내내 하다 보니까 그냥 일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그게 스트레스 받지 않음으로써 유지가 되더라고. 중학교 때부터 살을 뺐으니까 엄청 오래 걸렸는데 그거를 터득한 게 28, 9 때부터였어요. 20대 후반에. 아니, 좋은 질문이 있다.
헬스 다니다가 너무 가기 싫은 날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그래서 운동 방법을 바꿨어요. 제가 헬스장을 끊으면 3개월을 끊고 열흘, 한 달 나가고 그만뒀어요. 항상. 그래서 나는 헬스가 맞지 않는구나. 난 정말 작심삼일이구나. 근데 그 이유가 있었어. 뭔 줄 알아요? 나는 가서 무조건 땀을 흘려야 되고 무조건 1시간 운동을 해야 되고 무조건 근력 운동을 해야 되고 무조건 런닝머신을 막 30분 이상 타야 돼. 이거였어요. 제 실패 원인은. 저 PT 선생님이 5분 계셨거든요. 지금까지 하면서 이제 5번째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까지 몰랐어. 운동을 막 빡세게 시켜 막 압이 올라가지고 막 어지럽고 막 이랬는데 나중 돼서 이제 제 운동 방법이 뭐였냐면 힘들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운동을 손쉽게 하자 였거든요. 예를 들어서 1시간을 런닝머신을 뛰어야지 라고 했을 때 전 운동을 나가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하루 이틀만 나갔어요. 왜? 만족하지 못했거든. 가면은 아 언제 1시간 뛰어? 아 언제 40분 뛰어? 근데 만약에 내가 힘들어서 20분밖에 못했어. 그럼 딱 끄면서 드는 생각? 아 더 해야 되는데 아 실패한 사람이 되는 거야. 근데 어느 날부터 내가 그냥 나가서 10분만이라도 빨리 걷기 아니면 20분만이라도 천국의 계단 딱 그렇게 하고 집에 와요. 그러면은 아 나 왜 이거밖에 못했지가 아니라 와 나 20분 뛰었다. oh yeah. 뭐 저녁에 동네 30분만 걸어도 오늘 1시간 운동한 거네? 나 저녁에 운동 안 해도 오전에 그래도 20분 뛰었으니까 라는 마인드로 바뀌니까 운동이 너무 쉬워지는 거야. 그래서 헬스 꾸준히 다니고 싶으면은 운동량을 줄여보세요. 그러고 컨디션 좋은 날은 더 하고 컨디션 안 좋은 날은 그냥 20, 30분만 하고 와요. 저도.
허벅지살 어떻게 뺐나요? 팔살 어떻게 뺐어요? 허벅지살, 뱃살 어떻게 뺐어요? 했는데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똥배가 제일 걱정이었거든요. 앞에 똥배가 안 없어지는 거야. 술을 워낙 좋아하니까. 근데 바디 프로필 하려고 다 빼니까 빠지더라. 다 빠져요. 그러니까 살 빼보세요. 빼보면 다 빠져요. 그러고 안 빠지고 나서는 시술의 힘을 빌려야 되나?
평소에 보조제 챙겨 드신 거 있나요?
근데 저는 운동할 때 마실 거를 많이 마시면은 붓는다고 생각했거든요. 띵띵? 근데 의외로 마시니까 땀이 더 잘 나더라고. 그래서 하루에 한 포 정도 운동할 때 꿀떡꿀떡 마시면서 운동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운동하면 더 먹고 싶었는데 다이어트 실패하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들어가는데 운동하면은 원래 먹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현미밥에 닭가슴살 이런 거 먹어요. 먹으면 되죠. 현미밥에 닭가슴살.
잘 붓는 체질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저 진짜 잘 보여요. 전 지금도 잘 보여요. 그러면은 아침에 물 많이 마시면서 운동해서 땀을 쫙 빼는 거, 그거 말고는 잘 붓는 체질은 어떻게 바꾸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바디 프로필 할 때 짠 거 안 먹고 술 안 먹고 수분기 쫙 빼니까 안 붓더라고요. 그 방법은 좋아요.
막 먹고 싶은 거 생겼을 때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평소에 식단을 하니까 땡길 때 먹어요. 대신 조금.
평생 아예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라고 하는데
평생 아예 안 먹고 살 수는 없지만 평생 식단 먹으면서 살 수는 있을 것 같아. 재수없죠. 죄송해요. 너무 뻔하고 당연한 말만 하고 있죠. 근데 뻔하고 당연해야지 빠지고 유지되더라.
PT와 혼자 운동의 비율이 궁금해요.
PT는 저는 주 1, 2회 정도 하고요. 대신 전 PT쌤한테 얘기해요. 제가 헬스장에 나왔을 때 혼자 운동할 수 있는 위주로 힘들지 않게 알려주세요. 지금 바디 프로필이 목적이 아니니까. 그리고 감량이 목적이 아닙니다. 빡세게 빡빡 빼는. 그래서 선생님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운동을 해주세요라고 하면은 런닝머신 20분 아니면은 뭐 천국의 계단 20분 정도 하고 근력 운동 기구 한 3, 4개만 만져도 1시간 훌딱 가거든요. 시간이 근력 운동이 훨씬 빨리 가고. 그리고 저는 진짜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무조건 PT를 받는 거 너무너무 추천이에요. 왜냐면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내가 스스로 가서 운동을 하는데, 제가 가만 생각해보면은 헬스장에 나가가지고 3개월 끊고 막 열흘에서 한 달 정도 운동했던 곳은 뭐였냐면 내가 운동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런닝머신이랑 자전거 있지, 그런 것만 추구 창창 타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런닝머신 스트레스 받잖아. 유산소가 진짜 막 땀을 빼야 되고 뛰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줄이고 근력 운동을 늘리니까 운동이 너무 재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PT 같은 경우에는 20, 30회 받는 거 비용 부담 무조건 돼. 대신 한 번 받아놓으면 거기 있는 기구를 싹 다 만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헬스장만 끊어도 충분히 운동 혼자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헬스장을 옮기면은 PT쌤은 무조건 10회에서 20회 정도는 PT는 받아요. 왜냐면 그 헬스장마다 운동 기구가 살짝살짝 다르고 운동하는 방법들이 달라가지고 저는 그렇게 해서 PT쌤이 5분 정도 있던 게 헬스장을 옮기면서 그 헬스장에 있는 PT쌤들한테 PT를 무조건 받습니다. 그 돈이 아까울 수 있지만 대신 받고 나면 그만한 값어치는 무조건 합니다. 운동하는 방법 배우셔야 돼요. 언제까지 런닝머신이랑 자전거 타면서 막 스트레스 받고 안 나갈 거예요? 운동을 배우고 런닝머신이랑 자전거 시간을 줄이세요.
유지 중에 입 터지는 거 어떻게 했나요? 폭식해버리면 대처법.
막 이런 게 있는데 폭식 당연히 했죠. 제 지인들한테 지금 먹는 사진밖에 없을 정도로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근데 음식에 제한을 두지 않고 평소에 조금 조금씩 깨작깨작 자주 먹으니까 음식에 대한 갈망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폭식 안 해요.
삭센다, 양약이나 한약 도움 받으셨는지 궁금해요. 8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데 하루에 운동할 수 있는 약 처방 받고 고민 중에 효과.
체력적으로 운동을 8시간 앉아서 일하는? 변명입니다. 진짜 바빴을 때가 작년 여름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제 패턴이 새벽 2시에 들어와서 자고 새벽 5시에 일어나고 막 이랬는데, 새벽 2시에 들어와서 1시간이라도 밖에 걷거나 아니면 만약에 하루에 5시간 정도 자는 날이 있다 그러면 테니스를 가든가 아니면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했어요. 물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없다는 건 변명이고요. 동네 30분 걷는 것도 운동인 거니까. 삭센다 해봤죠. 근데 내 몸에다가 주사를 놓는 그 모양새가 너무 별론 거예요. 살을 빼겠다고. 그래서 그건 안 했고, 근데 그 부작용이 되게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까지는 못 느꼈고 그냥 저는 삭센다를 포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양약 먹어봤죠. 지금 생각하면 그 양약이 저는 이제 병원에 직접 처방을 받았고 정말 종류가 많았는데 나비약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왜냐면 이렇게 세모냈었거든요. 반 잘라져 있었는데. 근데 약간 기분이 붕 뜨고 먹으면 뭐라 해야 되지? 굉장히 오늘 안 먹고 살을 뺐다는 거에 대한 만족감도 막 든다? 그리고 되게 기분이 좋고, 근데 잠 못 자고 목마름이 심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거 한 제가 한 2달인가? 그때 한 15kg 정도로 감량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20kg가 찌긴 쪘는데 저는 그때는 나쁜 건지 몰랐어. 먹으면 식욕이 없으니까 살이 막 쭉쭉 빠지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한약이란 걸 알게 된 거야. 그래서 한약을 먹었는데 그거는 와 세상에, 내가 그때 남자친구랑 있었는데 빈속에 한약까지 먹고 비밀로 먹었거든. 약간 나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한약 먹어 막 이런 게 약간 너무 나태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몰래 이렇게 먹었는데 빈속에 토가 나오는 거예요. 너무 미식거려가지고 길 가다가 토를 하는데 거기서 진짜 속에 먹은 게 없으니까 진짜 기괴한 소리가 났거든요. 지금 생각해 너무 쪽팔려. 그때 약간 좀 현타가 오더라고. 양약, 한약 전 다 실패했습니다. 양약은 성공했죠. 대신 요요가 진짜 미치게 왔어요. 그게 20대 초반, 23, 4 그때 이야기.
나 연말까지 실컷 먹고 새해부터는 진짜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데 빨리 알려줘요.
저도 알려주세요. 지금 다이어트 시작했나요 혹시? 거의 성공하셨던 분들 보면은 마음 먹고 바로 시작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면서 사람들과의 약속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아, 근데 이 단점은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선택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같이 먹고 돈 쓰고 노는 거 너무 좋지. 대신 나는 이 사람들을 안 만나고 꾸며입고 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자기 개발에 힘쓸 건지. 저는 뭘 했냐면요. 술 먹고 싶어? 그럼 집에서 다이어트 음식 먹으면서 혼술하거나 아니면은 집에 사람들 안 만나면서 계속 찾아보고 영상 보고 계속 공부했어요. 저는 그럼으로써 제가 하고 싶은 걸 너무 많이 얻었어요. 제가 이 영상을 사실 만들게 된 것도 저 역시도 다이어트 너무 많이 실패해봤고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말들이 아 뭐야 결국엔 뻔한 이야기야 100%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뻔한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 건 정말 쉽게 다이어트하고 살 빠지고 절대 없습니다. 정확한 건 식단을 하고 운동을 해야지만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한 이유와 그렇게 하고 나서의 나의 장단점을 제가 얘기했던 건데 단점은 친구를 잃었다는 거, 장점은 자기 개발을 했다는 거, 자신감이 올랐다는 거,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됐다는 거, 내가 이제 사람을 끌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되고 있다는 거. 아직은 부족하지만 너무 나는 솔직히 재미있게 다이어트 썰을 풀어주려고 했거든요. 친구랑 같이 가는데 택시를 탔어. 제가 택시기사 옆에 있는 보조석에 타고 제 친구가 뒤에 탔는데 제 친구를 딱 보고 날 보더니 아 엄마예요? 이러는 거야. 10년지기 친구인데. 그래도 전 살 안 뺐어요. 먹는 게 너무 좋고 사람이 너무 좋으니까.
근데 지금은 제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아무튼 너무 뻔한 얘기해서 죄송해요. 근데 어떻게 뻔한 게 다이어트인 걸 어떡해. 저는 진짜로 지인들이랑 있어도 이만큼만 먹어요. 이것도 재수없죠. 어떻게 이래야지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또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 이거 두 번 먹고 과메기 하나 먹고 이게 나으려나. 아무튼 찍고 나니까 죄송합니다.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운동할게요. 끝까지 재수없어. 재수없다고 욕해도 돼요. 욕 들을게요 진짜. 운동은 재수없어야 돼. 미안. 사랑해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